추피가 농장에 견학을 갔어요. 옥수수, 체리, 집, 옥수수 이삭, 사과, 밀, 수탉, 두두, 추피, 고양이, 암탉, 거위, 트랙터, 엄마 소, 젖, 송아지, 말, 칠면조, 콤바인, 아기 돼지, 병아리. 오늘은 유치원에서 체험학습 가는 날이에요. 추피와 랄루, 필루는 농촌 체험을 하려고 농장으로 갔어요. 물론 두두도 함께 갔지요. 얘들아, 이 농장에는 동물들이 많으니 잘 관찰하고 가거라. 농부 아저씨가 말했어요. 제일 먼저 추피와 친구들은 동물들을 보러 외양간으로 갔어요. 아, 여기에는 엄마 소와 귀여운 송아지가 있네요. 엄마 소의 젖이 무척 커요. 농부 아저씨는 신선한 우유를 얻으려고 아침 저녁으로 젖을 짠대요. 와, 저기 꿀꿀 아기 돼지도 있어. 돼지 등에는 거친 털이 나 있어요. 누가 아기 돼지를 만져볼래? 추피요. 힝, 힝. 말이 울어요. 랄루는 사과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말에게 주었어요. 말이 사과를 입으로 물자 랄루의 손이 온통 침투성이가 되었어요. 하지만 랄루는 말이 뽀뽀해준 거라며 좋아했어요. 창고에는 짐칸이 달린 트랙터가 있었어요. 필루는 팔짝 뛰어서 트랙터 운전석에 앉았어요. 얘들아, 내가 운전을 얼마나 잘하는지 봐. 그 다음에 아이들은 모두 들판으로 나갔어요. 들판에는 겨울 동안 동물들에게 먹이로 줄 옥수수가 자라고 있었어요. 랄루는 옥수수 이삭으로 인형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밀밭이에요. 아주 커다란 콤바인이 황금빛 이삭들을 베고 있었어요. 밀알은 빵을 만드는 밀가루가 될 거예요. 추피는 밀알을 입에 넣고 우물우물 씹어 먹으며 즐거워했어요. 즐거운 간식 시간이 되었어요. 우와, 맛있는 체리파이와 새콤달콤한 사과 주스예요. 필루는 벌써 다 먹었네요.
이번에는 추피가 닭장으로 닭들을 보러 갔어요. 추피는 수탉과 암탉, 그리고 귀여운 병아리들에게 모이를 주었어요. 다른 우리 안에는 거위와 칠면조, 그리고 아주 귀여운 아기 토끼들도 있었어요. 모두 필루가 주는 풀을 먹으려고 고개를 쑥 내밀고 있어요. 그림 속에서 추피가 농장에서 본 것들을 다시 찾아보세요. 엄마 소, 송아지, 말, 수탉, 암탉, 병아리, 거위, 칠면조, 토끼, 고양이. 다음 이야기로 출발!